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모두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기록된 말씀을 성령으로 깨닫기, 즉 경영신학 예순여섯 가지 중에 열세 번째 기초편으로 나와 아버지는 하나, 이 말씀이 삼위일체론을 주장하는 것일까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본문 말씀에서 나, 즉 아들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아버지와 하나라고 친히 증거하셨습니다. 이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 말씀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중요한데도 각각 다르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삼위일체론을 믿는 자 중에는 어떤 이들이 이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는 말씀을 성부가 하나님이신 것과 같이 성자도 같은 동등한 하나님이신데 다른 분, 다른 인격이라고 주장하는 것인데요. 이것이 그 삼위일체론을 증거한다고 그들은 말합니다. 또 양태론을 믿는 신자들은 한 분이신 하나님, 즉 제일 계명의 여호와가 아들인 사람으로 나타나셨다라고 주장하죠. 사람의 몸을 곧 육체를 옷처럼 입으시고 나타나셨기 때문에 그분은 예수이신데 아들이신 자기 자신을 나는 아버지 하나님이다 라고 주장한 구절로 하나라는 의미를 해석합니다. 그런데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이 하나로 연합되신 분이신데 그분의 신격으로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신 아버지이시고 완전한 인격이신 아들의 속사람은 그리스도이시고 아들의 겉사람은 어린 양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 신론 중에 어느 것이 성경에 기록된 진리와 동일한지 확인을 해 보아야겠습니다. 먼저 삼십 절 바로 직전에 있는 이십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저희를 주신 내 아버지, 아들이신 예수님이 자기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헬라어는 파스입니다. 만유.
모든 것, 그런 의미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내가, 즉 아들입니다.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그분이 다시 오신다고 하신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셨습니다. 나를 사랑하였다면 나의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바로 이어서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삼십 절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려면 이십구 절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고 일치된 견해로 신론을 증거를 해야 되겠죠. 크다는 말씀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팔 절에는 모든 것을 이루신 후에 곧 만물을, 원래 파스입니다. 따라서 만유를 저에게, 바울이 말하기를 저 곧 아들에게 복종하시게 하신 때에는 하나님이 아들을 자기 우편에 앉히시고 만유 파스를 아들에게 복종하게 하시고 아들을 후사로 삼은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유를 자기에게 복종케 하신 이에게 복종케 되리니, 모두 만물은 파스인데 번역자가 자기 의도대로 만물로 물질에 한정되는 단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건 아니죠. 이는 하나님이 아버지이시죠. 만유를 만유의 주가 되심으로 만유 안에 계시려 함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들이 아버지께 복종하는 것은 아버지가 아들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만유보다 크신 아버지인데 아들도 만유보다는 커서 만유가 아들에게 복종하고 또 그 아들은 아버지께 복종하는 것이 영원한 하나님의 계획, 경륜의 완성이라고 주장하신 거죠. 아버지는 만유의 주님이심으로 당연히 만유보다 더 큰 권능을 갖고 계신 분이고, 아버지는 아들의 머리이심으로 특히 고린도전서 십일 장 보시면 잘 기록되어 있는데요. 아들보다 권세가 크신 분입니다. 따라서 섬김을 받으시는 아버지는 섬기는 아들로서 제사장과 어린 양보다 당연히 크신 분입니다. 섬김을 받으시는 분이 섬기는 제사장, 예배자나 제물보다 당연히 크시다는 거죠. 이것이 정확한 이해가 된다는 것을 동의하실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기 전에 자신에 대해서 친히 증거하신 다른 말씀을 살펴봅니다. 십 장이죠. 십사 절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선한 목자라 그랬습니다. 내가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목자와 양 관계는 이것을 영적으로 비유로 말씀하셨을 때는 하나님과 그의 백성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자신을 목자라고 하셨을 때 이는 예수님이 주 하나님이신 바로 그 한 목자를 가리키는 겁니다. 아버지를 가리키는 거죠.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구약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목자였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목자이셨지만 양을 원수인 죄와 사망 그리고 마귀로부터 구원하시지는 못했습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으시기 위하여서 그분이 육체 사람이라는 완전한 사람이신 그리스도 안에서 오신 거죠. 시편 이십삼 편은 유명한 성경 시죠. 야훼는 나의 목자시니, 여기에서 이 나라고 하시는 분은 다윗의 목자이십니다. 다윗의 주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시편 이십팔 편 구 절에는 주의 백성, 당신의 백성 그런 의미인데요. 야훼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주의 산업에 복을 주시고 또 저희의 목자가 되사, 예전부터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또 자기 백성의 목자이셨습니다. 그런데 영원한 목자가 되시기 위해서는 잃어버린 양들인 죄와 사망에 팔린 하나님의 백성을 자기 피로 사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법대로 자기가 새로운 언약을 세우시는 대로 구원자가 되셔야 된다는 말씀이죠. 시편 팔십 편 일 절에 보시면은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요. 누구입니까? 야훼입니다. 다른 목자가 없었습니다. 그분은 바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분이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는 법궤 위에 시은좌에 좌정하신 분, 그룹이라는 천사들이 옆에서 그분 앞에 시위하고 섬기고 있는 그 언약궤, 곧 증거궤, 하나님의 십계명을 그 안에 놓고 증거궤라고 불렀고 증거막이라고 불렀습니다. 증거판을 넣었다는 거죠.
전도서 십이 장 십일 절에 보시면은 지혜자의 말씀은 찌르는 채찍 같고 회중의 스승의 말씀은 이 모두 가르치는 선생들 또는 랍비들 뿐만 아니라 특히 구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던 선지자들을 가리킵니다. 다 한 목자의 주심 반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지혜의 말씀, 또 회중의 스승의 말씀, 한 목자 누굽니까? 야훼입니다. 나 외에 다른 하나님이 없다. 다른 목자가 없다라는 말씀이죠. 다른 이들은 누굴까요? 야훼 아닌 자신을 목자라고 하거나 누가 목자라고 여겨주는 자는 전부 다 도둑이요 영혼 노략질하는 사냥꾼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말씀 보십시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 신약의 말씀입니다. 복음이죠. 굿뉴스를 시온에 전하는 자, 이제는 새 언약의 도성입니다. 높은 산에 오르라, 하나님의 성전에 오르라. 이것은 이사야 말씀에서 보면은 야훼 전의 산이라고 말씀합니다. 야훼 전의 산에 야훼 전, 그 안에 야훼 언약궤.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 이건 이제 위로부터 예루살렘에서 전파되는 그 모든 복음이 땅끝까지 이를 때를 가리켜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 하나님 누굽니까? 자기 백성으로 삼고 선민의 하나님은 엘 이스라엘 하나님 야훼이십니다. 보라, 야훼죠. 아도나이 야훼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어떻게 임합니까? 사람 안에서 사람을 자기의 처소 형상으로 삼으시고 임하신 겁니다. 형상은 에이콘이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날 아이콘과 같고 그 에이콘 안에 하나님의 모든 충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 안에서 나타나신 것이고 오신 것이죠. 자, 그래서 그는 목자같이, 그가 누굽니까? 주 아도나이 야훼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아들 하나님이 오셨다는 말씀은 성경에 전혀 없습니다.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누굽니까? 잃어버린 양들을 가리키는 것이 분명합니다. 에스겔 삼십사 장 십오 절, 나 아도나이 야훼가 말하노라. 이 하나님의 성함은 모음을 잊어버리고 난 후에 아도나이로 대신 불렀던 전통을 따라 항상 신약에서는 대문자 로드로 네 개의 대문자를 사용해서 성경에 번역돼 표기하고 있습니다.
내 양의 목자가 되겠다. 누굽니까? 야훼이십니다. 그러므로 구약에서 영혼을 구원하지 않은 야훼 하나님, 그분 아직까지 최선의 목자는 아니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완전히 영혼육을 구원하시는 구원자이시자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우는 참 목자가 되신 겁니다. 참으로 좋은 목자는 사단과 죄와 사망으로부터 영혼을 구원하는 목자이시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야훼께서 선한, 우리 뜻으로는 좋으신 good pastor입니다. 자기 피로 교회를 사셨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그 하나님께서라고 바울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도마도 예수님의 부활한 모습을 보고 그분이 어린 양으로 목자가 되셔서 주 하나님 그분이 자기 피로 자신을 사셨다는 것을, 도마 자신을 사셨다는 것을 깨닫고 감격하고 예수님께 경배하며 고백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오 절로 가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왜 버립니까? 그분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는 분명히 아담이 영혼육이 있는 존재인 것처럼 완전한 사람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둘째 사람이신 그분도 영혼육이 있으신 분으로 오셔서 대속 제물이 되셨고요. 또한 구속자, 값을 내고 다시 사시는 친척이 되셨습니다. 친족이죠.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 이방인들도 그분만을 목자와 또한 우리를 위해 자신을 주신 어린 양이시라고 믿는 겁니다. 한 무리가 됩니다. 한 세 사람이 된다는 말씀과 일치합니다. 다 한 목자가 있겠다 했습니다. 여러분, 삼위는 세 목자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직 한 목자, 야훼이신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내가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하여 목숨을 버림이라. 어린 양으로서 예수님이십니다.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라고 증거하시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오 절에 보시면은 다시 오실 그분인데, 그분이 처음에 오실 때는 종으로, 종의 신분으로 어린 양으로 섬기기 위해서 자기 자신까지 주시려고 오셨지만 다시 오실 때는 왕 중의 왕으로 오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홀로 한 분이신 복된 분입니다. 셋으로 한 분 아니에요.
전능자이십니다. 만왕, 이들은 다 구원받은 성도들이 장차 천년 동안 그리고 영원토록 새 땅에서 왕이 될 것이라 했고요. 이 만왕의 왕이신 분이 바로 하나님 야훼이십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예수이시죠. 예수님이 어린 양은 만왕의 만, 만왕의 왕이시요 만주의 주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요한계시록 십칠 장과 십구 장에 보시면은 말씀이신 아들로 비유하실 때도 예수님이 만왕의 왕, 만주의 주라고 증거하시고 있습니다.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다고 했거든요. 근데 성자 하나님이 돌아가셨다 하면은 이거는 그분의 하신 모든 일이 가짜가 됩니다. 거짓이라는 거죠. 완전한 사람이 돌아가셨고 하나님이 육신 옷만 입고 돌아가셨다. 그것도 역시 양태론의 치명적인 성경상의 오류입니다. 성경상의 오류가 아니라 성경에 비해서 오류입니다. 따라서 누가 돌아가셨을까요? 하나님의 형상이신 하나님의 어린 양, 곧 예수님의 겉사람이 돌아가신 겁니다. 부활하셨고요. 십 장 삼십일 절로 가봅니다. 유대인들이 다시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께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선한 일을 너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치려 하느냐. 이 일을 보인 것은 아버지께서 아들이신 예수 안에서 일하신 것임을 보고 믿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 아들인 줄로 믿으라. 이 말씀을 계속하신 것과 일치하는 내용입니다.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을 인하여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참람함을 인함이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고 우리말에 번역했는데요. 헬라 원어에는 데오스입니다. 함이로라. 유대인들은 한 분 하나님 밖에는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 밑에 작은 하나님 인정 안 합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율법에 기록한 바 내가 너희를 신이라 하였노라. 근데 여기에 보면은 신이라고 번역되는데 원어에서는 복수로 데오이입니다. 신들이라고 했거든요. 신이라고 했다는 말은 출애굽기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단수로 번역한 것 같은데 정확하진 않습니다. 성경은 폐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을 뭐라 했습니까? 데우스라 했습니다. 이것도 신들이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그냥 신이라고 번역했습니다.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사 세상에 보내신 자가 나는 하나님 아들이다 하는 것으로 너희가 어찌 참담하다, 참람하다 하느냐 이렇게 반문하시는데요.
출애굽기 칠 장 일 절에 보면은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로 바로에게 엘로힘, 엘로힘이 되게 하였은즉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했을 때 그 일계명과 반하는 이 대문자로 지오디가 아니라 소문자로 신이 되게 하셨은즉 그 말입니다. 이 구별을 우리 개역성경 번역자들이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시편 팔십이 편 육 절에 보면은 내가 말하기를 너희를 엘로힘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여기 너희는 뭡니까? 성도들, 특히 신약의 성도들입니다. 구약의 아들이 아닌 종인 모세한테도 이렇게 갓가 되게 하셨는데 신약의 아들들, 그 중에 특별히 하나님 낳으신 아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이 자기 안에서 역사하신다, 아버지가 역사하시는 형상이다, 이 주장하는데 어찌 이게 말이 안 된다고 거역하느냐, 이런 말씀이죠. 야, 여기서 이제 같은 히브리어 호칭을 번역할 때 영어로 번역한 것은 한글로 번역한 것보다 조금 더 어, 이점이 있습니다. 그걸 보시면은 대문자로 지오디라고 하면은 온 원문에 주 곧 아도나이 야훼라고 표기되었을 때 여기 주이잖아요. 또 이것도 주라고 읽어요. 왜냐하면 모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러면 주, 주 이렇게 되니까 요때는 하나님, 갓라는 뜻으로 표기를 하는데 세 글자를 다 대문자로 씁니다. 이런 것은 창세기 십오 장 이 절부터 쭉 보면은 구약 성경에만 삼백 회 이상 나옵니다. 근데 앞에 첫 글자 G만 대문자로 쓰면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가리키는데 엘로힘 복수나 엘로아, 엘, 데오스나 또는 참신 할 때는 전부 다 영어로 이렇게 표기합니다. 반면에 소문자로 갓 하면은 시편 팔 편 오 절의 원문에 보면은 엘로힘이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말에는 천사라고 번역을 했어요. 출애굽기 칠 장에서 일 절에 모세한테도 이렇게 하나님이 불러주신 거고요. 사람이신 그리스도 역시 요 대문자 아닌 소문자로 하나님 신입니다. 거듭난 성도들도 그러하고요.
다음 로드로 가봅니다. 이 로드는 어, 야훼 엘로힘을 가리킬 때 씁니다. 성경에 야훼라고 구약 원문에 기록되어 있을 때 신약 성경에서는 대부분의 영어로 번역한 성경들은 이렇게 오알디까지 대문자로 씁니다. 모음의 그 잃어버린 결과로 인하여서 전통적으로 야훼를 아도나이로 대신 읽었던 것을 따른 겁니다. Lord, 엘만 대문자로 할 때는 한 분의 하나님 가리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이런 말씀이고요. 반면에 엘을 소문자로 하면은 메시아, 사람이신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왕, 제사장 뭐 이런 자들은 다 이렇게 주라고 부릅니다. 다윗이 메시아를 자기 자손의 메시아라고 하는 그를 로드라고 불렀다, 주라고 불렀다 할 때 이런 의미입니다. 킹, 만왕의 왕이신 주 하나님을 가리킬 때에 하늘의 상제, 하늘의 주재, 천지의 주재 할 때는 대문자 킹을 쓰는 것이 정확합니다. 반면에 소문자는 구약의 왕들 다윗이나 다윗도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입니다. 성경에 히브리어로는 원문에 메시아라고 썼어도 그냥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우리 성경에는 번역을 해놨어요. 그리스도 마찬가지로 이런 땅의 왕입니다. 하늘의 왕은 요 대문자로 되어 있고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오 절 다시 인용해 봅니다. 기약 이르면은 하나님, 요 하나님은 어떻게 써야 될까요? 요 갓입니다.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똑같은 갓입니다. 복되시고 홀로 한 분이신 능하신 자이며 만왕이라고 할 때는 요 킹을 써야 됩니다. Kings입니다. 그 다음에 이 왕일 때는 바로 대문자로 된 킹을 써야 되고요. 만주라고 할 때 이 주는 전부 다 요 주를 써야 됩니다. Lords. 그 다음에 이 주는 이렇게 주 하나님이라고 할 때 야훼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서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에이콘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하나님의 에이콘, 하나님을 나타내는 그 아이콘입니다. 나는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는 내 안에 있다. 이것이 하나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형상, 사람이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아버지의 형상, 성전, 그런 의미입니다.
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어라. 그렇지 않으면 이 일을 인하여서 내가 하나님이 낳으신 아들인 줄 믿어라. 삼위일체론자들이나 양태론자들은 낳으신 아들과 지음받은 아들, 피조물인 아들과 태어난 아들에 대해서 구별을 못합니다. 이건 다른 시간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고요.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하나. 이게 바로 나와 아버지 하나라는 개념입니다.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에게 주었사오니. 하나님의 아들은 아들 하나님이 아니라 수많은 거듭난 아들들의 맏이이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맏아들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맏아들 하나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된 것처럼 이게 바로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의 그 하나입니다. 저희도 하나, 우리도 하나님과 그렇게 하나가 되는 겁니다. 내가 저희 안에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 저희로 온전함을 이루어 저희 다 하나가 되게 함이라. 이 말씀을 바로 이해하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렇게 우리 성도들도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